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송을 보시고 HP 노트북을 하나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증상은 전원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증상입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도 아무 반응이 없는 그런 증상입니다. 일단 노트북을 분해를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에 물이나 음료수 같은 것을 쏟은 적이 없다고 하시는데 일단 분해를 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비자께서 분해하신 흔적이 이렇게 보입니다. 나사가 몇 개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소비자께서 노트북에 물이 안 들어갔다고 하시는데 자세히 보면은 지금 이쪽 부분에 물이 들어간 흔적이 보입니다. 부식이 심하게 된 상태고, 그리고 이쪽 부분도 부식이 지금 심하게 진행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이렇게, 이쪽 부분 이렇게 넓게 물이 들어간 흔적이 보이고, 노트북이 전원이 안 들어온 지가 시간이 한 2달 정도 됐다고 하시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물이 들어가서 시간이 좀 지난 후에 전원이 꺼지면서 이렇게 부식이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노트북에 물이 들어갔을 경우에 가까운 수리점에 수리를 맡기시면은 메인보드를 살릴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런 부분 자세히는 보이지는 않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상당하게 부식이 진행이 됐고, 그리고 이 부분도 부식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간 지 시간이 꽤 지나버리면은 복구할 수 있는, 메인보드를 살릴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지금 메인보드를 보시면은 이쪽 부분에 물이 들어간 흔적이 보이고, 그리고 이쪽 부분도 물이 들어간 흔적이 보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옆에 부분도 이렇게 물이 들어간 흔적이 보입니다. 이렇게 부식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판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 부분에 이렇게 또 물이 또 들어가서, 하판을 보시면 이렇게 물이 들어가서 부식이 되고 있는 이런 흔적이 보이고 있습니다. 물이 들어갔을 때는 하루라도 빨리 가까운 수리점에 수리를 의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물이 들어가도 전원이 들어오다가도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지나면은 이렇게 부식이 진행이 되면서 아예 전원 자체가 들어오지 않는 그런 증상이 생깁니다. 메인보드에 물이 들어가서 부식된 부분이 몇 군데 있어 가지고 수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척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조립을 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노트북을 가조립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가조립 상태에서 테스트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 조립을 다 하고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팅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노트북이 전원이 안 들어온 증상으로 입고가 되었는데 분해를 해서 보니까 노트북에 물이 들어간 지 한 몇 달 정도 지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수리가 돼서 지금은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고 있습니다. 노트북에 물이 들어갔을 때 빠른 시간 내에 배터리를 제거를 할 수 있으면 배터리를 제거를 하시고, 빠른 시간 내에 수리점에 수리를 맡기시면은 살아날 수 있는 수리 확률은 상당히 좀 높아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